인간에게 공평한 유일한 한 가지, 시간. 누구도 거부할 수 없는 생로병사의 법칙 속에서 우리는 저마다 다른 방식으로 행복을 쫓고 있습니다.
못 걸으면은 아, 그런 상상도 못해요.
무릎이 좋아졌다고 하니까 어디든지 다 갈 수 있다.
지금은 막 날아가요. 날아가요. 막 날아다니는데요.
이들이 말하는 진짜 행복한 인생의 조건 한번 들어봐야겠습니다. 몸을 구성하는 기관이나 조직을 구성하는 세포로 분화할 수 있는 줄기세포는 수정란으로부터 얻게 되는 배아줄기세포, 사람의 피부나 골수, 지방 등에서 얻을 수 있는 성체줄기세포, 성인의 체세포를 역분화하여 만드는 유도만능 줄기세포로 나눌 수 있는데요. 하루 한 번 배가 닿는 인천 최남단에 위치한 작은 섬 울도.
유경순 어머님이 누구세요?
아, 전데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한눈에 봐도 불편해 보이는 걸음걸이. 특히 무릎이 제일 말썽입니다.
아니, 굽혀지기는 하는데 굽혔다가 일어나려면은 요 무릎 관절하고 요 뼈 사이가 아파가지고 그래서 아예 그냥 엎드려서 하는 거예요.
어디 무릎이 아픈 거예요?
오른쪽, 오른쪽 여기.
부었잖아요.
여기요.
보면 부, 얼, 저 다리가 부었잖아요. 이짝 다리고 이짝 다리고 봐봐 똑같은 듯 똑같지도 않아요. 벌어 이렇게 벌어졌잖아요, 사람이.
아, 더워.
연고도 없는 섬마을에 시집와 평생 고생만 시킨 것도 미안한데
그걸 내려야지.
이제는 다리까지 불편하니 남편의 마음이 편할 리 없습니다.
뭐 젊어서 들어와가지고 이 나이 때까지 삼십 몇 년을 내가 봐도 점점 하루하루 틀려지니까 걸음걸이가. 그래 저녁에 보면 맨날 아프다리고 그러는데 그거 어떡할 거고.
종일 움직이느라 고생한 경순 씨의 무릎은 밤이 되면 더 욱신거립니다.
아, 거기 되게 아프다.
응?
아파, 거기도.
그 여기 뭉친 것 같아.
자주 해주세요.
아, 이때끔 해, 해줬는데 나는 안 해줘, 잘.
바지를 걷어올리자 더욱 극명히 보이는 경순 씨의 무릎 상태.
부어오른 건 물론 심하게 휘어져 오자 형태로 벌어져 있기까지 하네요. 그동안 병원에 간다 간다 말만 해놓고 제대로 한번 챙기지 못했던 경순 씨의 무릎 상태. 과연 어떨까요?
어, 일단 무릎은 오른쪽 무릎 사진 보시면 퇴행성 관절이 이제 일, 이, 삼, 사 기, 초기, 중기, 말기로 나누면은 좀 젊은 나이에 불구하고 위에 뼈하고 뼈가 달라붙는 거의 뭐 말기까지 왔어요.
네.
연골이 거의 남아있지 않는 오른쪽 다리는 퇴행성 관절염 말기, 왼쪽은 중기 진단을 받았습니다.
오른쪽은 저희가 인공관절을 할 거고 왼쪽은 제가 고민해봤는데 좀 살리는 방향으로. 요즘 뭐 줄기세포 이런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괜찮으시겠어요?
아, 겁나요. 무서워.
겁나죠, 맞아요. 겁나신데
무서워요.
퇴행성 관절염 말기에 해당하는 오른쪽 무릎은 인공관절 치환술이 불가피한 상황. 하지만 연골이 일부 남아있는 왼쪽 무릎은 자가지방에서 얻은 줄기세포를 이용해 연골을 재생시키는 자가지방 줄기세포 치료술이 결정됐는데요.
줄기세포의 장점은 자기 거 관절을 보존하기 때문에 다 뛸 수가 있어요. 인공관절은 뛸 수가 없거든요. 각자의 몸속에 있는 지방을 채취, 채취해서 그 속에 있는 줄기세포를 분리해가지고 손상된 부분에다가 자가지방 줄기를 도포하는 방법으로 연골을 재생할 수가 있는데요.
엉덩이나 허벅지 등 자가지방에서 분리해낸 줄기세포는 연골을 재생시키고 염증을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한다는데요.
믹스한 거 이렇게 여기 보면은 여기 노랗게 떠 있는 거 있죠? 네. 어, 줄기세포와 세포들을 뽑아가지고 섞어 놓은 거거든요.
한번 손상되면 자연 치유가 어려운 난치 질환 중에 하나인 퇴행성 관절염의 새로운 가능성을 확인하는 순간 경순 씨에게 봄날이 올까요?
수고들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오늘 오른쪽 인공관절 했고 왼쪽 했으니까 아마 다음 주 오늘 화요일이죠. 네. 화요일이니까 금요일쯤은 잘 걸으실 거예요.
수술 후 무릎을 다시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한 재활 과정이 남아있는데요. 아직 어색하지만 변화는 느낍니다.
약간 이 발바닥이 좀 이렇게 반듯해진 것 같아요.
응.
발바닥 디디는 게.
헉, 그게 느껴져요?
응, 그건 느껴지더라고.
그렇다고 해서 줄기세포를 모든 난치 희귀 질환의 숙제를 풀어낼 만능 열쇠로 보는 건 조금 위험한데요.
줄기세포를 연구하는 한 입장에서 줄기세포 만능은 아니라는 거죠. 모든 질환이 다 되고 뭐 장기하고 생로병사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건 아니고, 다만 앞으로 이 줄기세포를 이용한 재생의학은 우리 인간이 살아가는데 굉장히 좋은 하나의 좋은 툴이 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바라보고 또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창 뛰놀기 좋아하는 여섯 살 딸을 위해 온몸으로 놀아주는 딸바보 아빠 윌리엄 씨.
Senna, where are you?
하와이에 사는 그가 한국을 찾은 건 지난 이천십팔 년 십이월 무릎 치료를 위해서였는데요.
신랑이 무릎 통증을 되게 호소하는데 거기 미국에서는 가보니까 무릎 연골을 다 드러내고 다시 새 인공관절 넣는 수술만 이제 미국에서는 대부분 가능하다고 그러시는데 아직 나이가 약간 그런 거를 받기에는 조금 나이가 좀 젊다 그러나요? 그래가지고 최대한으로 수술을 좀 늦췄으면 좋겠다. 이렇게 거의 맞닿아서 네, 연골이 다 자란 상태였어요.
I have some predisposition to get uh, arthritis. Maybe uh, I inherited that, uh, that from my, my parents. But I think too, growing up, I played a lot of sports, playing, uh, surfing, um, playing basketball with friends, playing American football with friends. I got a lot of injuries. You can see this one is straight, this one is bowed, so maybe like this. <laughs>
Because it was worse this.
Yeah, maybe like this, but now it's like this. Uh, I definitely couldn't uh, squat down like this before.
휜다리 절골술과 자가지방 줄기세포 치료를 받은 이후 변화는 놀라웠습니다.
I can even, <laughs> like, I can walk like this. <laughs>
얼마 전 윌리엄 씨는 휜다리 절골술 당시 꽂았던 핀을 제거하기 위해 병원을 찾았는데요. 겸사겸사 무릎 연골이 얼마나 생겼는지도 살피기로 했습니다.
좋으세요? 좋으세요? 연골이 이렇게 보면 회색으로 보여요. 그레이 존이라고 하거든요. 여기 하얗게 보이죠? 하얗게 연골이 없고 연골이 없다 보면 뼈까지 멍든 거예요. 이렇게. 이게 아팠던 거예요. 뼈의 통증이 심, 얼마나 심하면 부러지면 아프잖아요.
네.
그래서 붙였잖아요. 줄기세포를 이렇게 붙인 거예요.
네네. 음, 음,
그리고 이제 일 년이 지났어요. 그죠? 사진이 어때요? 이 사진이 이렇게 어때요? 떨어져 있죠?
Mm.
네.
네.
Yeah.
그래서 붙었던 게 떨어지면 연골이 생겨 있는 거예요.
Wow.
음,
다 거의 다 거의 구십 퍼센트 생겼기 때문에 이제 오늘 할 일은 뭐 통증 많이 좋아지셨죠?
어, 네.
붙어있던 무릎의 뼈와 뼈 사이에 정말 공간이 생겼네요.
왜냐면은 인공관절을 하게 되면은 수명도 문제가 있지만 무릎이 다 안 구부러져요. 그런 제한. 그리고 인공관절 수술의 가장 큰 단점이 뭐냐면은 젊으시면 많이 뛰잖아요. 뭐 걷는 거라든지 이런 건 가능하지만 인공관절 수술하신 분은 뛰지 못하게 하거든요.
Yeah.
젊으시면 되게 불편해요.
Mm.
근데 요것은 말 그대로 자기 관절을 살렸기 때문에 뛸 수가 있고 다 구부러지기 때문에 훨씬 편하실 거예요.
Mm.
인공관절을 할 수밖에 없는 절호의.
오른쪽 무릎에 핀을 제거하는 수술을 위해 다시 수술실에 들어섰습니다. 엑스레이로 확인했던 무릎 연골의 변화도 내시경을 통해 좀 더 자세히 살펴보기로 했는데요.
여기서부터 요 하얗게 보이는 거 있죠, 여기? 네. 엠알아이 봤던 회색, 여기 연골 나오고 요거. 어, 이게, 이게 원래 있던 연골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고, 여기 연골이 없, 없던 거거든요. 이식한 거예요, 줄기세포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나온 거예요.
닳아 없어졌던 연골이 거짓말처럼 다시 생겨났습니다.
사실은 사이즈가 보니까 아까 한 팔 제곱센티미터 되거든요. 팔 제곱센티미터 치면은 거의 인공관절을 해야 될 무릎인데, 자기 거 지방 떼어가지고 위아래가 다 이렇게 나와가지고 연골은 백 퍼센트 다 나온 것 같아요. 이게 나오니 아주 잘 됐어요. 저도 기분이 좋네요.
선물처럼 되찾은 관절 건강.
Your joints are so important. If you, if your joints don't work properly, you can't have a, a good life. You can't have a normal life. But if you can have a, your natural <laughs> joint, that's the best, instead of a replacement. So I feel like the joints are the most, one of the most important things in your body. They're the tires on your car. They're what help you to go from here to there. With your, without your joints, life is hard. Life is difficult.
잃어보고 나니 그 소중함을 새삼 느끼게 됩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시월 캐나다 밴쿠버에서는 전 세계 팔백여 명의 전문 의료진이 모이는 국제연골재생학회가 열렸습니다. 연골재생의학 전문가들이 모여 자신들의 연구 결과를 발표하고 토론하는 자리. 최근 화두는 역시 줄기세포인데요. 한국 의료진의 발표도 이어집니다.
I would like to present about the following topic. Implantation of mesenchymal stem cells in combination with allogenic cartilage improves cartilage regeneration and clinical outcomes in patients with concomitant high tibial osteotomy.
As we had uh, deep discussion in other room, uh, if you use the M S C that was uh, or culture expanded, you need to report the.
In fact, we uh, extract the M S Cs from the adipose, uh, adipose tissue using S V F and using centrifuge. So
I have a question, uh, just like from a surgical standpoint, what makes you so sure that one hour after surgery, your cells, your implant is still there?
Um, actually, when you use the megacartilage, implantation of the stem cell, uh, of course, the small vascular fracture with the megacartilage. First, arthrotomy was performed, and then we applied the megacartilage on the lesion site.
선진 반열에 선 대한민국의 줄기세포 연구는 지금 이 순간에도 빠르게 진화하고 있습니다. 자가지방 줄기세포 치료술이 무릎뿐만이 아니라 허리에도 적용되고 있는데요. 아직 보편화된 시술은 아니지만 줄기세포 치료의 새로운 가능성을 확인한 것임은 분명합니다.
제가 머리도 못 감고 허리가 세수도 못 할 정도로 심했어요. 싱크대를 이렇게 기, 기대고 설거지를 할 정도로 찌릿찌릿 했는데 세 번째 맞으니까 좀 괜찮고 네 번째 응? 맞고 서서히 좋아져갖고 겁내게 만족감을 갖고 내가 치료를 하고.
허리 협착증으로 염증이 생긴 부위에 자가지방 줄기세포를 이식하자 증상이 호전된 것인데요.
그 줄기세포 맞기 전에는 그 염증에 의해서 많이 아프고 저리셨는데 어, 줄기세포를 놓게 되면 줄기세포가 뭐 연골 재생하는 거와 다른 기전으로 많은 좋은 단백질이 있어요. 그 중에서 염증을 가라앉히는 항염증 물질이 많거든요. 그거에 들어가서 염증을 가라앉혀서 부어있는 신경을 가라앉히니까 증상이 좋아지고, 또 일부는 그 노화된 신경을 조금 재생시켜가지고 통증을 가라앉히게 돼서 굉장히 잘 걷고 만족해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서 오세요.
십 년 넘게 허리 협착증으로 고생했다는 최정금 씨.
네. 어서 오세요. 저는 응? 허리가 응? 너무나도 일찍부터 아픈 것 같아요. 내 느낌에. 우리 서방님이 잘 간호를 안 해줘서 그런가.
아니요, 일보다는 하투를 많이 쳐요.
<laughs> 그 고통은 어떻게 말을 할 수가 없지. 아플 때는. 터질라고 이런 데가 찢어질라고 칼로 어? 이렇게 째도 안 아플 정, 어? 아프지 않을 정도로 그렇게 통증이 심했어요.
허리에 자가지방 줄기세포 치료술을 받고 난 뒤 이제는 허리 통증의 주범으로 꼽히는 김장도 두렵지가 않다는데요.
그때는 일어서도 못했어. 지금 많이 좋아져갖고 그러지. 하나 찢어줄게 먹어보시오.
아프지 않고 평범한 일상을 보낼 수 있다는 건 생각했던 것보다 더 큰 기쁨입니다.
음. 건강하게 이제 어? 안 아프고 사는 방법을 선택하는 게 자식들한테 보탬이 되는 거 아니에요? 병원에서 누워 있어 갖고 생명만 연장되지 산 의미라는 것은 하나도 없잖아요.
현재 국내에서는 줄기세포를 배양해 치료하는 것이 불가능한데요. 언젠가 치료를 위한 줄기세포 배양이 가능해질 거란 기대감으로 본인의 자가지방에서 추출한 줄기세포 중 일부를 줄기세포 은행에 저장해뒀답니다.
사실은 줄기세포를 치료를 하다 보면 굉장히 좋은 치료법인데, 그런 말기라든지 심한 관절염이라든지 이런 허리나 어깨 같은 경우는 세포를 배양하지 않고는 어려워요. 지금 쓰고 있는 지방줄기세포라든지 이런 것들은 단순히 분리하기 때문에 중기 좀 가능한데, 그냥 말기 환자는 할 수가 없- 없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치료 부위가 비교적 작은 무릎의 경우 자가지방에서 나온 줄기세포만을 가지고도 치료가 가능하지만 손상 부위가 중증이거나 어깨나 허리처럼 부위가 넓은 경우 재생을 위한 줄기세포 양은 더 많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배양을 통한 줄기세포 치료는 불법이기 때문에 치료 시도조차 해볼 수 없는 겁니다. 일선에 선 연구자들은 줄기세포 연구에 새로운 규제와 변화가 필요한 때라고 말합니다. 다시 찾은 울도. 무릎 치료 후 유경순 씨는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요?
계십니까?
네. 네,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이시네요.
네, 안녕하세요.
네.
여전히 섬일은 눈코 뜰 새 없이 바쁩니다. 하지만 수술 후 육 개월이 지난 지금 완벽하진 않아도 분명 이전과는 달라진 걸 느낀답니다.
행동하기가 편해지고 뭐 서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좀 편하고 모든 게 다 좀 편해진 것 같아요. 주사.
가장 힘들어했던 무릎 굽히기도 꽤 자연스러워졌고 걸음걸이도 많이 편해졌습니다. 육 개월 전만 해도 절뚝이며 걸었는데 지금은 꽤 가벼워 보이죠? 옷자로 휘어졌던 다리도 많이 곧아진 것 같은데요? 이전과 비교해보니 정말 많이 달라졌네요.
오른쪽은 인공관절이요. 인공관절이고 여기는 이제 줄기세포, 줄기세포 한 자국이 있어요.
한번 아파보고 나니 느끼는 게 많습니다.
저는 처음에는 그걸 못 느꼈어요. 막 관절이 막 그렇게 중요한 걸 못 느꼈는데 제가 이렇게 아파 보니까 이 관절이라는 게 엄청 중요하다는 걸, 몸 전체에서 엄청 중요하다는 걸 느꼈어요. 좀 건강하고 안 아프고 뭐 잘 걷고 <laughs> 그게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 다리가 안 아픈 게. 못 걸으면은 아, <laughs> 상상도 못해요.
걷는 것의 소중함, 함께 걷는 것의 감사함, 이제야 알 것 같습니다.
근데 두 분 이렇게 전에도 이렇게 자주 함께 걸으셨어요?
이게 저 수, 지금 생각이 안 납니다. 하도 오래돼가지고. <laughs>
대략 몇 년 정도 될 것 같아요?
이십 년 넘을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처음입니다.
처음.
사움, 살, 살다 보면.
진짜 어색하긴 어색한가 봐요. 손 잡으신 게 뭔가.
이렇게 붙이고만 가도 괜찮아요.
아파. 내가 지금 아파서.
붙이고만. 그냥 이대로요. 이대로. <laughs> 아프지 않고 그냥 이대로만 늙어가고.
이 상태에서만 그냥 살아나갔어. 만족해.
두 분의 행복한 동행, 오래오래 함께이길 바랍니다.